구독과 좋아요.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들 우선은 스킨은 진짜 개잘 나온 것 같아 이번 거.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. 결국에 저는 이거를 쓸 것 같아요 계속. 오늘 연패를 한번 끊어봐야 되는데 아 이렇게 마음에 응어리가 있는 것 같지? 애매한데. 혹시 기가 막힌 수 있는 사람?
올치기 에이 올치기 화이팅 화이팅.
다음은 누구냐?
후카 나왔어, 후카 나왔어. 오케이, 뒤 내가 볼게.
아이고.
아이고 까비.
수비팀 승리.
<laughs> 아 괜찮아. 20연패? 별거 아니야. 나 현재 20연패 중이야.
너 때문에 졌구나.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. B 나왔어.
미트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가자.
연막 연막.
야 얘들아 따라가는 거야. 할 수 있다.
이겼어. 이겼어. 이겼어.
<laughs>
헤븐 둘인데. Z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KO 80이야. Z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로 와! 아! 인. 야 같이 궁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반풀했다.
마이너스 80. 아니.
아 해 무조건 해.
클럽
아.
수비 승리.
반풀했지 바보야.
공격팀 승리.
아야 스킨을 원래대로 가볼까?
이렇게 가보자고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저격하지 말라고 개.
계속 돌리고 있었다고.
아!
얘들아, 우리 진정하고 게임을 해보는 게 어떨까? 아, B세팅. B세팅인데 안 와.
비민 비민. 왔다 왔다 왔다. 설짤 설짤 설짤.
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투사이트 투사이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.
아!
뭐야?
저런 멍청이들이 한 팀에 모인 거지.
어? <laughs>
아, 이거 낚시다.
뭐야 이거?
B에서 적발견.
메인 스카이.
나 텔 빨게. 여기 하나. 여기 아케이드 아케이드 아케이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오. <laughs> 축포 축포.
아, 저거 못 잡을 줄 알고. 야, 근데 너 야무지다. 에멘폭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제트도 메인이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안 싸울게.
죽어도 돼. 나 어차피 여기야. 얘 여기 있는 거 모를 거야. 앞에 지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었어. 죽어달래서.
김치 레전드.
아! 까비 까비. 괜찮아.
A 세팅.
여기까지. 좋습니다.
빰들아 탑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총 드릴 수 있을라? 나이스.
탑둘 탑둘. 여기 2층 둘 2층 둘.
천천히 쪼이면 이긴다. 천천히 쪼이면. 여기 봐주고 있어. 봐주고 있어. 봐주고 있어 여기.
2층 둘 2층 둘.
필 필 필.
아, 내려간다.
아래 내가 뗀데 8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이너스 80. 나이스.
누구야!
굿 굿.
좋아, 걸렸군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런 거 조심 제트.
파티를 열어볼까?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하나?
에이!
야, 구칠이님 개고수인데. 신낚시 레전드네.
Your site?
어, 연막이 없네.
Nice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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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와. 그냥 A와. 우리 팀 A와. B와. 오케이, 오케이.
이도 먹었어.
Wow!
씨.
아.
이게 원래 나거든.
우린 한 몸으로 움직여.
이게 원래 나라니까? 가이아의 복수? 내가 볼 때 걔 때문이었어. 아 진짜 스킨 때문인가봐.
뺑 하나, 뺑 하나, 뺑 하나.
가자.
Nice.
연막 세팅?
사이트 드론을 안 쓸게요.
사이트 짤, 사이트 짤, 사이트 짤.
사이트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치기 너 깨졌어. 왼쪽이야, 왼쪽.
빠졌나봐.
뭐야, 여기 텔로 빠졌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음.
야 진짜 스킨 탓 같아 님들. 프로토콜에 이어서 이번 스킨까지.
어, 드론 넣어줘, 드론 넣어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있어, 있어, 스카이 있어, 스카이 있어, 스카이 있다, 스카이 있다, 여기 있다.
공격팀 승리.
가이아의 복수 개. 님들 내가 봤을 때 이거 가이아의 복수 사면 안 돼. 드디어 21연패를 끊고. 여러분들 가이아의 복수 환불식이 있겠습니다. 님들 죄송합니다. 저 나무 스킨 못 쓰겠어요. 다음 스킨 나오기를 기약하며 이번 스킨은 여러분들 올 청약 처리하자. 환불해주세요. 안 씁니다 이거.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. 올 환불했습니다 여러분들.